자, 보자. 여기서 이 문제는 직사각형인데 이렇게 대각선부터 봐. 항상 중요한 선은 대각선이야. 직사각형, 대각선. 그 다음에 이제 삐딱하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각도가 중요하거든. 그래서 직각 표시하고, 근데 각을 모르면 동그라미하고 별표 칠 거야. 다시 얘기해서 직각삼각형에서 각을 모르면 한 개는 동그라미, 한 개는 별을 쓰면 동그라미, 별, 합이 90이다. 이럴 거야. 일단 같은 걸 표시하는 게 중요해. 자, 그러면 여기서 동그라미 A, B, C에서 별이 돼. 그러면 합이 90도니까 여기 90도니까 얘가 동그라미 될 거야. 또한 얘도 동그라미니까 90도 별이 될 거야. 직각이야. 이렇게 표시를 해야 돼, 각도를. 그래야지 합동이 안 되면 다음엔 닮음이 돼. 그래서 중1 때는 합동, 엇갈리게 되면 닮음이야. 자, 그래서 다시 그려보면 A, B, C에서 요 사이에 직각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엇갈리게 직각이 있는 게 이거다. C가 있고. 하면 여기서 교점을 이름이 없으니까 얘가 R이라 해볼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 얘 되면 별 있고 동그라미 있어. 그리고 여기도 90도가 되려면 얘도 별이 될 거야. 그래서 이거랑 이게 엇갈리게 닮은 거야. 다시 얘기해서 그림을 그리면 직각을 밑에 R로 내리면 C가 위로 올라가서 C는 가만히 두고 별만 바뀌겠지. 자, 그 다음에 보면 얘가 동그라미면 직각이니까 별표, 동그라미면 별표 돼. 그러면 요거하고 요게 모래시계 모양인데 합동일 거 이해되겠어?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게 얘랑 합동이고 지금 PQ를 구하는 거야. P 요거 두 개. 그럼 결국 요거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봐. 얘 가로 세로가 10이랑 얘가 16이야. 이해돼? 그러면 요 전체를 구할 수 있지? 피타고라스. 10이랑 16의 공약수가 4거든? 4 곱하기 3이고 4 곱하기 4야. 그럼 얘는 4 곱하기 5가 될 수밖에 없지. 그래서 여기가 20이 돼.
그러면 여기가 가운데 같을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얘도 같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얘를 같으니까 여기서 이게 22반 10이겠죠. 그래서 얘를 다시 그려보면 TR이 밑변인데, 그래서 10대 16이 되겠고, 우리가 원하는 P, Q는 얘의 두 배겠지. 그래서 내가 K라면 얘도 K야. 그래서 얘는 2K거든. 그래서 TR이 K야. 그러면 12대 K는 16대 10이야. 12대 K는 16대 10이 된다, 그지? 그래서 이게 1차 방정식. K는 16분의 10에다가 분모 12를 곱하면 되거든. 얘는 피타고라스. 그래서 직각이 나오면 피타고라스랑 닮음이 가장 많이 씁니다. 계산하면 4로 약분하면 되고 4분의 36.